안녕하세요. 아크엔세스터입니다. 로스트아크 게임이 오픈한 지 세 달가량이 흐른 시점에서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아이템 레벨 오백 이상을 달성했고, 그 중에서도 오백십오가 넘은 유저들은 주간 레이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이템 레벨을 상승시키는 목적의 주력 컨텐츠를 대부분 소모한 지금 사실상 엔드 컨텐츠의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주간 레이드의 문제들에 대해 많은 유저들의 불만과도 같은 반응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반응들을 보며 느껴지는 점들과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을 함께 고찰하여 주간 레이드의 구조적인 문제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주간 레이드는 기획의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단순한 컨텐츠입니다. 기존의 레이드 보스 둘 또는 셋을 한 번에 잡아야 하는 구성이죠. 그런데 기존 레이드부터도 특별한 설정 없이 게시판에서 바로 입장하고 횡한 필드에 자리한 가디언 하나를 토벌하는 단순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주간 레이드는 거기서 더 밑도 끝도 없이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나옵니다. 원래 레이드 설정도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간다 해도 등장하는 주간 레이드 구성을 보면 화염의 재앙들이나 혹한의 재앙들과 같은 종류는 그나마 속성이라는 공통점이라도 있고 레기는 형제들이니까 같이 있는 게 봐줄만 한데, 이번 주 레이드들을 한번 볼까요? 베르투스 중갑 나크, 강철의 가디언들, 헬가이아 어레기 나크, 레바노스 칼벤투스. 얘네들은 뭔 상관이 있어서 다같이 모여있는 걸까요? 전혀 설정에 이입되질 않아요. 따라서 흥미가 떨어지죠. 저번 실마엘 전장 업데이트 예정 공개와 함께 주간 레이드에 흑야의 요호를 추가하려고 했다가 이번에 철회하는 선택을 했는데요. 주간 레이드에 공개되지 않은 속성 보스들을 추가하려고 했다면 지금과 같은 레이드 보스 조합이 아니라 흑야의 요호 추가 예정과 같은 방식으로 처음부터 속성만 다른 보스들과 기존 보스를 조합하는 형태로 새로운 보스를 공개하는 것이 서로 어울리고 공략하는 재미도 있지 않았을까 하네요. 아직도 절망의 베르투스나 칼벤투스, 타이탈로스 여러 속성만 다른 보스들이 남아있는데 재탕 보스에 대해선 이미 사람들이 신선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차라리 주간 레이드에 처음부터 공개되지 않은 보스들을 활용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재탕 보스들이 모여있는 단순한 형태이기 때문에 공략도 매우 단순하죠. 모든 패턴이 동일하니까요. 보스들이 서로 연계해서 공격하는 패턴 같은 것도 없고 단순히 합방을 하냐 마냐 정도만 차이 나는데, 실제로 합방의 경우 그냥 어그로 인식 범위 차이를 이용해서 빼내서 공략할 뿐이니 특별할 것이 없어요. 그냥 어떻게 딜을 많이 할 수 있는 조합을 짜느냐, 화염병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활용하느냐에만 공략 핵심이 맞춰지니 공략하는 재미도 많이 떨어집니다.
로스트아크는 확률에 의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카던 farming, raid 악세 파밍, 큐브의 버프와 디버프, 그리고 룬 상자와 룬 슬롯 변경 등 사실 진짜 운빨 망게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확률에 달려 있습니다. 주간 레이드의 경우 빡빡한 딜컷으로 인해 룬작이 필수로 강요되고 있는데 수급하기 쉽지 않은 난이도의 실링과 룬은 상당한 부담입니다. 이것만 운이냐? 아니죠. 입장도 운에 달려 있습니다. 주간 레이드 입장권의 획득 또한 수급처가 극히 제한되어 사실상 주된 수급처는 타이탈로스의 영혼 수확입니다. 근데 그렇게 항상 잘 나오는 수준이냐? 그런 것도 아니죠. 운이 좋아서 룬작하고 입장권 얻어서 갔다고 칩시다. 클리어할 때도 운이 필요해요. 경험이 많고 템 레벨이 높은 파티라면 비교적 리스크가 적지만 try 파티의 경우 합방 한 번에 바로 터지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애초에 레이드 보스들의 패턴 자체도 랜덤성이 너무 커요. 레기오로스들은 무력화 후에 도망갈지 말지의 여부도 랜덤이고 기타 다른 보스들도 딜 로스가 큰 패턴을 랜덤으로 자주 사용한다거나 도망을 많이 가거나 하면 클리어 난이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한 번에 try에 들어가는 부담을 고려하면 어이가 없는 수준이에요. 어떻게 운이 좋아서 깼다고 합시다. 결과물인 아이템 드랍도 운이죠? 슬레이어의 증표가 세 개냐 네 개냐, 드랍되는 악세가 어느 부위로 나오느냐, 연마는 얼마나 되어 있느냐. 악세가 시원찮아서 갈아서 증표를 만드는 것도 대성공이 뜨면 두 개인데 그것도 운이야. 컨텐츠의 준비부터 과정, 결과 그 모든 것이 운에 달려 있습니다. 운에 의해서 유저가 소모해야 하는 재화가 차이나고 결과로 얻어지는 아이템 레벨이라는 가장 큰 보상도 차이나요. 여기서 상대적으로 운이 좋은 유저와 나쁜 유저 간의 상대적 박탈감은 엄청납니다. 뭔 엔드 컨텐츠가 죄다 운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컨텐츠 자체적으로 운에 의한 요소를 줄이게끔 공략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게 하고 그를 수행할 실력과 집중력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지, 클리어했다면 동일하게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맞는 거 아닌가요? 엔드 컨텐츠에 올 만큼 로아를 경험한 실력자들이 운빨로 터져나가면서 실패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주간 레이드를 위한 룬 증폭 슬롯작과 한 번 try에 들어가는 배틀 아이템에 대한 부담이 엄청난 수준입니다. 룬에는 어마어마한 실링, 아이템에는 엄청난 골드가 투자되죠. 거기다가 각종 운에 의한 요소들로 인해 도전에 대한 부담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여기 필요한 재화들을 수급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주요 실링 수급처는 그리 많지 않으며 대부분이 한정된 기회를 소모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양? 기운 소모해야 합니다. 카던 솔풀? 하루 횟수 제한 있죠. 에포나? 마찬가지로 제한 있어요. 큐브, 지령서라는 입장권을 소모합니다. 하루에 그렇게 다 해서 얻어지는 실링이 많지도 않아요. 슬롯 변경 몇 번 하다 보면 다 사라지고 그 몇 번 한다고 증폭이 잘 뜨는 확률도 아닙니다. 그렇게 큐브가 강요되는 상황에 똑같이 지령서라는 입장권을 공유하는 이유로 유저들이 플래티넘 필드를 가지 못하고 배틀 아이템의 공급이 수요에 비해 점점 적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배틀 아이템들의 가격이 지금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건 당연한 현상이라는 이야기죠. 배틀 아이템 수급처를 개선하거나 증폭 룬에 의한 의존도를 많이 낮추는 방향이 아니면 이 구조는 유저들에게 엄청난 스트레스와 부담을 주는 형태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부담이 유저들에게 조합 밸런스와 스펙 향상에 대한 경쟁을 의식하게 만듭니다. 주간 레이드에 도전하고 클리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부담을 가지게 된 유저들은 운에 의한 요소를 줄이고 보다 확실하게 클리어하기 위한 대안으로 여러 각인과 룬에 의한 스펙 향상과 직업 조합을 찾게 됩니다. 여기서 직업 밸런스의 문제가 대두되죠. 사실상 화염병의 딜에 의존하는 공략 방식 때문에 어느 조합이 화염병의 효율을 극대화하느냐로 조합 짜는 방식이 강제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결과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배, 바, 버, 기로 대표되는 시너지 캐릭터와 그 외의 캐릭터 간의 격차죠. 화염병 사용은 잠깐이고 이십 분 내내 싸운다고 하지만 시너지를 제외하고도 이들의 딜량은 상당히 강력한 편입니다. 때문에 파티를 구성할 때의 직업 선호도 차이가 너무 커지게 되었죠. 또한 이 부분은 현재 주간 레이드의 구조에도 문제가 있는데 입장 레벨은 오백십오로 맞춰져 있지만 클리어를 위한 적정 레벨은 사실 오백이십으로 설정된 느낌입니다. 그러나 현재 나와있는 템 레벨을 올리기 위한 방법들로 오백이십을 찍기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운이 좋거나 시간을 오래 투자해서 연마하는 것이 아니라면 대부분 오백십에서 오백십팔 레벨 정도 구간에 정체되기가 쉽습니다. 오백십오를 넘기면 주간 레이드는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의 효율적 루트를 찾아 템 레벨을 올리려다 보니 특정 조합만 선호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갓 오백십오 아무 직업 네 명이 모이더라도 빡빡하게 클리어가 가능한 수준이라면 지금만큼의 밸런스에 대한 불만과 인식 차이는 비교적 덜했을 것입니다.
이는 토벌 사 단계 레이드부터도 보였던 문제점이었지만 비교적 클리어가 쉬운 편인 기존 레이드와는 다르게 주간 레이드의 높은 벽이 이를 심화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선호 직업들이 파티를 찾는 스트레스와 쉽게 올라가는 직업들에 대한 상대적 박탈감은 이미 상당한 수준입니다. 게임사는 이 전반적인 구조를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뜯어고치거나 유저들이 만족할 만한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하면 점차적으로 많은 유저 이탈 현상이 나타날 것이 분명합니다. 현재 나와있는 엔드 컨텐츠인 주간 레이드를 보면 한계가 명확하고 또 그 외에 기존 컨텐츠들을 보면 흥미로운 엔드 컨텐츠가 나와줄 만한 가능성은 아직까지는 희박해 보입니다. 그 외 공개된 정보들 중에서 아직 등장하지 않은 기타 새로운 가디언이나 에픽 레이드의 경우도 지금까지의 레이드 구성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또한 지금까지의 파밍 루트가 최종 단계에서 결국 레이드 하나로 좁혀지고 주간 레이드 이후로는 아이템 레벨을 올릴 방법이 공개되지 않은 부분도 아쉽고 이미 엔드 컨텐츠에 도달한 유저들이 지속적으로 즐길 만한 컨텐츠의 부재 또한 문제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생활과 항해, 그리고 카던 또는 레이드와 같은 종류의 이후의 레벨업 루트 정보도 필요하며 이미 나와있는 컨텐츠 종류들 간의 밸런스 문제도 같이 해결되어야 하고 실마엘 전장이나 피브이피와 같은 컨텐츠를 즐기는 유저들도 많이 있겠지만 단순히 피브이이를 주로 즐기는 저와 같은 유저는 반복적인 주간 레이드 파밍 외에는 사실상 현재 컨텐츠가 아예 말라버렸기 때문이에요. 현재 로스트아크는 게이머들이 오랫동안 즐기기 위한 게임이라기엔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들 이외에도 이미 너무 많은 복합적인 문제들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이를 단기간에 해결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장기적으로라도 문제되는 구조를 개선하고 앞으로 나올 컨텐츠의 재미 그리고 밸런스를 위한 업데이트를 해나가면 초창기에 많은 게이머들의 관심을 받았던 것처럼 다시 한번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 게임을 즐기고 있는 입장에서 보다 롱런할 수 있는 게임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해보고 싶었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